젤라또 맛집 페이보릿은 강원도 양양의 인구해수욕장에 위치해 있다. 전용 주차장은 따로 없어 근처 도로에 주차해 놓았다. 굉장히 심플, 깔끔한 외관. 자갈밭 사이에 입구까지 놓아져 있는 징검다리들이 마음에 든다. 웰컴 카펫 마냥 첫 번째 돌에 새겨져 있는 페이보릿. 쭉 둘러보니 사진 찍기에 좋은 장소라는 생각이 든다. 실제로 오신 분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었다. 실내 입장. 카운터 앞 왕전구들과 민트 컬러 같은 페이보릿. 우측엔 조그마한 나무 한 그루 주위로 몇 개의 자리가 있다. 제일 중요한 젤라또. 가격은 한 가지 맛 오천 원, 두 가지 맛 오천오백 원. 맛은 민트 오레오, 얼그레이 초코칩, 초당 옥수수, 체리 치즈, 청송사과 소르베, 패션 후르츠, 라즈베리 소르베, 자두 소르베, 레몬 쿠키, 제주 말차, 발로나 초코, 블루베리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뉴욕 치즈케이크 이렇게 있다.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았지만 나는 뉴욕 치즈케이크와 초당 옥수수, 친구는 자두 소르베, 발로나 초코 주문. 민트색 트레이에 올려져 나온 아이스크림은 작고 귀여운 종이컵에 주문한 아이스크림과 파베 초콜릿 한 덩이가 함께 담겨져 나온다. 뉴욕 치즈케이크는 배스킨라빈스의 것보다 조금 더 진했고 초당 옥수수는 옥수수가 씹히며 슈퍼에 파는 옥수수 아이스크림보다 조금 더 구수했다. 자두 소르베는 시큼하면서도 계속 당기는 맛이었고 발로나 초코는 아주 진하면서 달달한 초콜릿 맛. 젤라또 하면 생각나는 특유의 쫀득한 식감보다는 부드러움이 강했고 네 가지 다 전체적으로 맛있었다. 물론 파베 초콜릿도. 다 먹고 이 층에 올라가 봤다. 좁은 공간과 민트색 철 계단을 통해 올라간 이 층은 야외석으로 파라솔 네 개가 있는 작은 공간이었다. view는 조금 아쉬운 바다view와 시골 view. 카페 바로 뒤편에 양리단길로 불리는 인구해수욕장을 거닐어 봤다. 서퍼들이 굉장히 많았고 근처 예쁜 카페나 펍들이 꽤나 많아서 외국 비치 같은 느낌이 물씬 느껴졌다. 실내에서 먹는 젤라또도 맛있겠지만 해변과 가까운 곳에 있으니 해변에서 여유 부리며 젤라또를 먹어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다. 사진 찍기 좋고 맛있는 젤라또를 먹으며 소소하고 예쁜 추억을 쌓고 싶다면 페이보릿 추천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